지금 단기적으로 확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그 아파트는 그 이후에 일억 오천 정도 올랐습니다.
저는 이제 사회생활 지 몇 년 안 되고 또 부동산 관심을 가진지 한 두세 달 정도밖에 안 돼서 자본이 사실 거의 많이 없어서 한 이천만 원 정도밖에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투자를 좀 시작을 해보고 싶긴 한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은 부룡님이 만약에 저와 같은 상황이시라면 어떻게 하실 것인지 궁금해서.
그대로 흉내내려고 그러죠. <laughs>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은 정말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딱히 이천만 원 가지고 지금 제가 생각나는 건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옛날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첫 투자를 했을 때가 구십칠 년입니다. 제 전 재산이 육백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모르잖아요, 동네를. 그래서 그날부터 시작해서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인터넷이 있었던 시절이 아니에요. 시세를 보려면요, 부동산 뱅크지라는 잡지를 봤어요. 그 부동산 뱅크지를 육 개월치를 구독을 하고요. 그래서 계속 사서 보면서 시세를 다 외워버렸어요. 서울하고 수도권을 다 외우려고 외운 게 아니라요, 찾다 보니까 외워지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왜냐면 제가 가진 돈이 부족하잖아요. 가진 돈이 부족한 상태에서 저는 또 아무데나 할 수가 없었어요. 왠지는 모르지만 후진대 하면 집값이 싸잖아요. 근데 거기에 올라간다는 보장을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디가 사람들이 괜찮다고 생각할까? 라고 뒤지고 뒤지고 뒤지면서 그러면서 동네를 찾았죠. 근데 그런 동네가 수도권에 어쨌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동네를 투자했고, 그래서 다행히 그 당시 또 저는 금융기관 직원이라 회사 대출도 좀 할 수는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약간 여유는 있었죠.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다 합쳐서 그 당시에 제가 중동신도시에 있는 아파트를 샀습니다. 근데 제 돈이 육백만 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이천만 원을 가질 게 없습니다. 창피한 거 아니에요. 정말 창피한 거 아니고 처음부터 돈 있는 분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될 것은요, 많은 지금 불만들이 생기실 거예요. 누구는 돈 많이 번다는데 난 이거밖에 없고 뭐하고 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서울 수도권에 해당되는 지역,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는 그 많은 분들이 이미 이제 갭 투자라는 걸 알죠. 전세 끼고 투자를 한다는 거. 그래서 뭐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했을 때 내가 감당하면서 얼마를 더 뭐 대출을 받는다든지 해서 하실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분명한 거는요, 뒤지다 보면 나오는 건 변함이 없어요. 충분히 나오거든요. 나오니까 그거를 찾는데 제 기억으로 그때 육, 칠 개월 걸렸던 것 같아요. 다 뒤지기 시작하니까. 그리고 그 방법을 두 번 썼어요. 그 다음에도. 그렇게 하면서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요, 그러면서 이제 동네를 가서 보고, 지금 막연하시죠? 되게 막연할 거예요. 안 가봐서 막연한 거예요. 그리고 또 재밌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투자를 할 때, 그리고 난 다음에 아파트가 그때 되게 경기가 안 좋았었어요. 안 좋다 보니까 시세가 굉장히 좀 낮거나 입주 물량이 쏟아져가지고 확 떨어진 데가 있었는데 그 아파트가 에스에이치공사 거예요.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은 임대 아파트가 많은 물건이라 되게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입주 물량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 가가지고 그걸 샀는데 살 때 두렵더라고요. 근데 그 동네가 위치가 그래도 괜찮은 동네의 구석이라 그 동네라도 괜찮겠다. 나는 워낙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는 일억, 이억 수익을, 그때는 이제 일억, 이억 수익이 아니죠. 사천, 오천 수익 보는 거 관심 없다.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들어가면 나 이천만 원 벌면 난 소원이 없겠다 라고 들어갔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처음부터는 굉장히 작은 돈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재밌는 현상이 나타난 게 뭐냐면 그 주변에서 있는 나타난 다른 지역의 부동산 상황이 있죠. 보면서 그때 갭 투자라는 거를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이천 년대 초반에. 어떤 거냐, 에스에이치공사였다고 말씀을 드렸고 미분양 투성이라고 그랬죠. 근데 나는 후려쳐서 좀 조금 좀 싸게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clears throat> 어떤 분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위치가 좋은 로얄층에. 그러다 보니까 일, 이, 삼 층은 비어 있잖아요. 저는 그걸 보면서 왜, 왜 비어 있지? 이게 아니라 저기 들어가면 진짜 힘들겠다. 왜냐면 저희 집에서 그 집이 보여요. 옷 벗고 있는 게. 그런 집이었었거든요. 물론 그래서 그러니까 미분양이 났겠죠. 근데 몇 달 후에 그게 아마 이, 삼, 사, 오 층 쭉 있었던 집이라면 아무도 안 팔리고 몇 개월 있다가 다 팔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물어보니까 부동산 가서 물어봐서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이거 어떤 투자자가 전세 끼고 다 샀다고. 제 기억으로 그때 한 채당 천만 원 정도 했었어요. 그리고 그 아파트는 그 이후에 일억 오천 정도 올랐습니다. 천만 원 넣고 일억 오천 오른 거예요. 그때 제가 뭐를 느꼈냐? 아, 투자는 내가 아는 거를 찾아서 하는 투자가 아니라 처음에는 없으니까 많이 돌아다니면서 알아도 보고 경험도 해보면서 나는 맨 처음에 그냥 아파트만 살려고 하는 어디가 오를까 떨어질까 이것만 따졌는데 가서 보니까 아, 전세를 끼고 이렇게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있구나라는 사람을 알았고, 그 이후에 또 다른 동네를 돌아다니고 또 알아보고 하면서 또 다른 투자 방식이 있다는 걸 알았고, 그렇게 되면서 지금의 제가 아까 지금 얘기를 하면서 저는 시세차익형 투자만 본 것처럼 알고 계실 텐데 지금 상, 관련된 얘기 하죠. 그 지난장에 유행했던 투자예요. 이게 지난장 후반에 이천십 년대 초반에 이게 그때 유행했던 투자거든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씩 배워가시는 거거든요. 지금 단기적으로 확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천만 원밖에 없다고 하셨죠. 자, 이천만 원 없는 투자로 하려고 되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지방을 간다든지 또는 전세를 끼고 하는 개별 투자를 한다든지. 그렇다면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미친 듯이 아까 제가 말했던 저랑 똑같이 하라는 얘기는 아니겠죠. 하지만 그런 동네를 찾아서 그 동네가 오를 수 있을까 없을까를 계속 고민하시고 그 머릿속에 계속해서 정보를 넣으시고 그 과정이 계속 이어지는 순간 정신 차려 보시면 돈이 불어나 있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이 고통스러워요. 제가 해봐서 알아요.
되게 고통스럽거든요. 근데 이 와중에 시간으로 뭘 하려고 한다 라고 하는 쪽에서 어쭙지 않게 남들이 했다라는 기술을 작은 돈으로 들어가시는 순간 매우 외곽 지역에 매우 안 좋은 집을 잠깐은 성공할 수 있을지 몰라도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액이 그 게 없다면 플러스해서 얼마까지 최대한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난 다음에 서울부터 시작해서 수도권까지 또는 뭐 인천 다 좋으니까 안산 해서 다 한번 찾아보시고, 그러면서 그 중에 선택한, 그러다 보면 저처럼 누가 알겠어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 얘기하면 웬만한 동네 다 튀어나오죠. 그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는 과정을 하셔야 되지 지역부터 찾으시면 안 돼요. 지역부터 사랑에 빠지시면 안 되고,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그 이천만 원 정도면은 그때랑 비교하게 되면은 안 될 것 같지만 사실 몇 개월 전에 천만 원대로 수도권에 투자가 가능했어요. 근데 그리고 본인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전세 갭 투자가 그나마 가장 유리하지 않을까. 전세 끼고 집을 사서 보유했다가 차익을 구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는 게 제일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좀 한번 미쳐보세요. 미치시는 분이 확실히 맞다면 제가 도와드릴게요.